응화방편문 17. 부부. 1. 부부가 서로 행할 5가지 일. 아내 부군 섬기는데 5가지 일 있으니 1은 남편 들어오면 일어나서 맞을지며 2는 남편 출타하면 식사 준비하여 두고 모든 집안 소제하고 기다려야 할 것이며 3은 다른 사람에게 염욕심을 두지 말며 남편 혹시 매욕해도 불평내색 짓지 말며 4는 남편 교계 쓰고 소유 기물 장익 말며 5는 남편 취침 후에 덮고 잠근 뒤에 잔다. 남편 또한 아내에게 5가지 일 있으니 1은 오직 나고 들 때 공경해야 할 것이며 2는 시량 걱정 없고 때를 따라 의복 주며 3은 금은 주기 보물 마땅하게 줄 것이요 4는 가중 소유 다소 쓸 수 있게 부여하며 5는 외방 비밀하게 부어두지 말지니라.